안녕하세요. 주택과 촌집을 전문적으로 소개해드리는 급매물 전문 티비입니다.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하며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. 영상 말미에 주택 구입 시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을 설명해 두었으니 영상을 꼭 끝까지 보신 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원룸식 주택을 포함하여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나온 정남향 주택 두 동을 소개합니다. 현재 보시는 주택은 본채이며 주택을 건축한 지 오래되지 않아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주택 앞으로는 차량 교행되는 넓은 포장도로가 있어 바로 진입하여 주차 가능합니다. 주택 바로 앞 도로에 차량 세네 대도 충분히 주차 가능합니다. 주택은 이 계단을 통하여 데크로 바로 진입 가능합니다. 주택 앞 잔디 마당입니다. 수도가 연결되어 있어 잔디에 물 주기도 편하겠습니다. 징검다리를 따라 주택 옆 아래채까지 바로 진입하시면 됩니다. 주택 옆으로는 상당히 넓은 창고가 있습니다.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훨씬 넓고 좋겠습니다. 본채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본채의 넓은 거실입니다. 커다란 창이 양쪽으로 나 있어 조명을 안 켜도 화사하고 통풍도 잘 돼 아주 시원합니다. 천장도 층고가 높아 더욱 시야가 트이고 샹들리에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. 바로 옆 주방은 아일랜드가 있어 더욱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수납 공간도 양쪽에 있어 수납 걱정 없이 대식구도 편하게 사용하겠습니다. 안방입니다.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현재 침대 두 개를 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사이즈가 상당히 넓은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에도 큰 창문이 있어 시원하고 사이즈도 여유롭게 넓은 방입니다. 욕실입니다. 전체적으로 손볼 데 없이 깔끔하고 넓은 욕실입니다.
세탁실입니다. 세탁실 겸 다용도실로 쓸 수 있으며 환기창도 있어 다용도로 쓰기 좋습니다. 별도의 수납장도 구비되어 있어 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제 아래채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본채와 별도로 독립되어 있습니다. 아래채는 방이 한 개로 원룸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독립되어 편히 사용해도 좋고 세를 주고 임대 수익을 얻어도 좋겠습니다. 주방입니다. 아담한 사이즈라 일에서 이인 가구면 충분히 사용하겠습니다. 아래채의 욕실입니다. 환기창도 있으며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. 세탁실 겸 다용도실입니다. 이곳도 환기창이 있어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본 주택은 대창면 사무소와 삼 분 거리이며 영천 아이씨에서 십오 분 거리, 신설 예정 금호대창 아이씨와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대지면적 구십 평에 건평 스물네 평입니다. 햇살 가득 양지바른 정남향 주택이며 넓은 포장도로 따라 주택 앞 차량 세네 대 주차 가능합니다. 주택 앞 널찍한 잔디 마당이 있으며 넓은 창고도 포함됩니다. 월 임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주택 두 동, 매매 가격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. 단독주택 매입 시 주의할 사항. 첫 번째, 등기부등본 확인입니다. 사법부인 법원에서 토지와 건축물에 관한 소유권과 근저당권 등의 권리사항을 우선 확인하고 가압류, 경매 개시 등도 확인하여야 합니다. 두 번째, 건축물 대장 확인입니다. 등기부등본상 소유권자와 동일인인지 확인하고 대지면적, 연면적, 건폐율, 용적률, 층수 등 그리고 불법 건축물 여부 확인하시고 건축물의 구조로 예로 목조, 시멘트 블록조, 경량철 골조, 벽돌 구조 등 확인하시고 주용도로 예로 주택창고, 저장고, 축사 등 확인하시고 지붕은 기와로 슬레이트 슬라브 등 확인하여야 합니다. 세 번째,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입니다. 해당 토지의 정확한 면적, 용도 지역 지구나 지목 토지 모양, 지적 도상도로 등의 확인이 필요합니다. 네 번째, 지적도, 주택과 접한 도로, 이웃집과의 경계가 분명한지, 도로나 옆집이 주택과 상호 침범하고 있지는 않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임차인이 있는 경우 임대차 계약서 확인 등입니다. 아무쪼록 주택 구입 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. 아울러 다음번 영상에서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.